그게 이제 뒤에 가서 말이지. 그러면 그 우리 이제 그 참 실제 말하자면 그 연기란 것이 말이지. 어찌 돼가 있나 이거야. 연기 소식입니다. 무변 풍월 안중아니요. 어, 가위 없는 풍월이라고 말이야. 예? 그건 무엇이냐면 안중 아니라 말이야. 저 지푸고 지푼 만되면 안중 아닙니다. 푸진건곤 등에 등일내라 말이야. 예? 다함이 없는 이 건곤에만 등밖에 등이더라고 말이야. 음? 안중 안 하고 등에 등하고 이렇게 이제 서로 상대인데 등에 등이라고 무슨 혹꽃이 따로 따로 있는 것이 아니에요. 안중한 소식이 즉 등의 등 소식이고 등의 등 소식이 즉 안중한 소식인데 표현하자니까는 이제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결국 만들면 무진 대연기 말이야. 예? 한, 다함이 없고 만들면 한이 없는 말이야. 이 대연기법을 갖다가 표현할 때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유암 한 명 십만 호에만 되면은 말이지. 유암 한 명 먼저인데 그런 얘기했지. 예? 버들은 말하자면 얻었고 말이지. 버들은 푸르다 그 말랑 같은 소리입니다. 유암만 꽃은 박다 꽃은 붉다 이 말이야. 그런 십만 호에 십만 호란 게 또 십만 호뿐이 아니에요. 온 시방에서 삼천 대천세계를 다 포함해서 한 소리야. 십만 집이 우진 숫자가 한정된 게 아닙니다. 이것은 비유로서 말한 긴데 삼천 대천세계를 갖다 전부 다 얘기한 소리예요. 유암 한 명 하는 이 삼천 대천세계에 말이야. 첫째 유인이라만 문 두드리는 곳마다 사람이 응한다 말이야. 여기 불러봐도 예약하고 저기 불러봐도 언약하고 말이야. 다 답을 한다 말입니다. 첫째만 안 되면 말인데 부처님 없는 것이 없고 첫째님 부처님 진영 아닌 것이 없고 말이지. 진진찰찰만 안 되면 전부가 다 우리 이제 법계고 이것이 불이고 말이지. 한글 갖다가 표현해서 이런 소리를 씁니다. 그래 이제 결국은 이제 내가 연기말을 갖다가 말이지. 며칠 얘기를 했는데 며칠 얘기한 이 연기란 것은 말이지 사실에 있어서 참 무변풍한 안중한지고 부진건건 동해딩인데 유아마미 십만 시방 삼천 대천 세계에 말이야. 가는 곳마다만 부처님만 피할라 피할 수도 없고 말이야. 처처마dim 진영 아닌 곳이 없다고 말이야. 이것이 지금 말하자면은 부처님이 근본적으로 말씀하신 말이야. 십이 년법 중도 원 근본 연기 정관이더라 입니다. 그게 이제 뒤에 이제 세존이 처음 핸, 핸드강을 성취하사 이제 저게 이게 나오는데 예, 이런 나오는데 이게 연기 이제 역순간을 얘기합니다. 역순간 예, 순역을 얘기한 건데 그럼 연기를 갖다가 말이지 부처님이 언제 제일 처음으로 말씀하냐 이 둘이 한번 볼, 볼 수 있는 기든 볼 수 있는 긴데 부처님이 처음으로 이제 등가할 보리수하에 등가할 성취했다고 말이야. 그 보리수에서, 보리수하에서 또 앉아가 있고 한변 부자, 에, 결과 부자 하신 그대로 말이야. 칠 일간에 해탈의 낙을 갖다가 받으시면서 어, 앉아 계시다 그 말입니다. 초야의 연기를 갖다가 순역으로 자기 하시나니라 말이지. 초야의 연기를 갖다가 순역으로 자기 하시거든. 무미의 옛날 행이 있고 행이 있는 생이 쭉 이리 말하고 말이지. 이것이 안 되면은 전 고노 직긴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또 무미의 멸라면 행이 멸하고 또 이리 나왔거든. 이리 나왔는데 음, 이것은 이제 이것이 있고 저기 있고 하는 식으로 할 것 같으면은 서로 또 중간을 잘라서 또 얼마인지 융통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는데 예, 또 중화의 연기를 갖다 역순으로 관하고 말이지. 후야에 또 연기를 또 역순역으로 관하고 말이지. 세조는 칠 일을 경과 후 말이야. 그 삼매로부터 기하사 말이지. 보리수하로부터 나가사 딴 데로 가시다 입니다. 딴 데 가서 이렇게 이리 하기를 갖다가 사주일 동안 하셨어요. 이것이 뭐냐면은 그 율장에 있는 율장에 천문지 대품이라 한데 말이지. 초전법문 하기 전에 나온 것, 나오는 겁니다. 이것도 이제 다 이제 사실을 다 보는 겁니다. 그런데 예, 부처님이 그럼 연기라 하는 것은 말이지. 그 뒤에 부처님이 설하신 겐가 아니다 그 말이야. 부처님이 성등가 정등가 이루시고 난 뒤에 말이야. 처음으로 어, 보리수와 계시면서 말이야. 예, 저게 관한 것이 무엇이냐면 연기다 이겁니다. 연기인데 이것은 순전히 삼매에서 말이지. 삼매에서 말이지. 예, 하시는 말씀이지 생밀적인 연기가 아니다 그 말이야. 실진 법기 연기 진연기다 이겁니다. 진연기인데 앞에 이제 순관이라 한 것은 이제 이거 지금 삼매인데 삼매란 건 지관입니다. 지관, 지와 관이다 그 말이야. 지와 관인데 순이라 하는 것은 관이 되고 말이지. 역이라 하는 것은 지가 됩니다. 지, 지인데 이 지와 관은 이제 인도 저게 예, 이어서 그걸 자세히 말하면 정과 해라요. 어, 지는 저게 정이고 관은 해라 그 말이야. 해인데 정해를 갖다가 지금 쌍 저게 등지하는 판이에요. 정해의 등지가 돼서 말이야. 등지에 대해서 대적정 열반락을 갖다가 지금 즐긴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이런 기지 무슨 뭐 생멸 망상으로 가 있고 말이지. 이리 생각하고 저리 생각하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아닌데 그걸 이제 표현할 때 무엇이냐면은 연기를 가지고 표현한다 입니다. 그런데 여기가 이제 한 가지 아래 누가 물었는데 말이지. 예, 보통 이제 흔히 보면은 이제 연멸 역관을 할 때에 예, 밑에서 올라가거든. 노사에서 만들면 살이 저 밑으로 이제 행위멸 무멸 밑으로 올라간단 말이야. 그와 관계는 어찌 되냐고 그렇게 말하니 있습니다. 말하니 있는데 이 근본적으로 말이지 전체적으로 볼 때는 말이지 언제든지 연기를 할 때 순관의, 순관도 무매에서 행으로 나왔고 역관도 무매에서 행으로 전부 나왔습니다. 예, 전부 남자는 전부 다 그리 돼가 있고 다 그리 돼가 있고 이 사암에도 볼라치면 말짱 다 음, 무매이 멸하기 때문에 행이 멸한다 이리 나오고 말이지. 무매인에서 만들면 행이 저기 행이 저기 행한다 이리 나왔지 말이지. 달리는 안 돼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무매에서 보통 순관도 시작이 되고 저 역관도 말이지 무매에서 보통 시작이 돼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지금 이제 흔히 하는 건 보면 이제 그것도 있거든. 밑에서 올라가는 거 있단 말이야. 그것은 어찌기냐면은 요 전체적인 면에서 이제 장 부처님 말씀할 때 이제 우리 표현하신 긴데, 밑에서 올라가는 것은 말이지 보통 중생의 눈에 보는 것은 생로병사거든. 생로병사이기 때문에 우선에 안중에 눈에 안전해 보이는 말이야. 이것을 가지고 설명하는 것이 만되면은 중생이 이, 이해하기에 좀 좋다고 말이야. 좋다고 말이야. 그래서 흔히 말하자면은 말이지 생로병사를 갖다 먼침 들고 올라가는 속 혹 있습니다. 혹 있지만은 그것은 이제 전체적으로 말이야. 근본적으로 한 때가 아니고 중생이 좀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지 절대로 무슨 딴 깊은 뜻이 있지 않다는 거는 말이야. 이전에 다 말 다 많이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어, 그, 그 환매를 할 때 말이지 밑에서 올라가는 그 이제 대개 이제 이해, 이해할 줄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게 이제 이 연기법이란 것은 우리가 이제 부처님이 이 중도를 갖다 정등하게 해가지고 말이지 대무심 삼매 중에서 한 말이야. 중도 정관이지 말이지. 절대로 생멸을 말하자면은 음, 식심으로 하는 말이야. 어, 변견해서 하는 건 아니더라 입니다. 그게 대적정 삼매거든. 이게 순전히 삼매에서 하는 말씀이지 말이지. 말씀인데 해탈 삼매거든. 이게 순전히 연기란 것이 말이야. 그럼 중도라 한 거하고 똑같이 나가빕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히 법계 연기가 안 될래 안 될 수 없고 신 연기 안 될래 안 될 수 없단 말이야. 안 될래 안 쓰거든. 순전히 예, 해탈마님 삼매에서 하신 말이 하신 기지 생멸로 이렇게 지금 따지서 하는 건 아니다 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그 연기란 것이 부처님이 연기란 문구부터도 말이지 어디서부터 시작이 됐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어, 근본이 실제 부처님 대무심 삼매 중에서 예, 중도 한 중도 정관이지 말이야. 생멸 변견으로 하는 거 아니다라는 거. 지금 안 되면은 법기 연기 진연기더라. 이거 같이 또 만들면 증명이 됩니다. 그러면 이 연기란 건 말이야. 그게 어째서 이 중생들이 잘 모르냐 이거다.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모르냐 하면은 말이지. 아우 증득한 차법은 심심하여 말이여. 내가 이리 증득한 이 법은 참 심히 찌푸다고 말이야. 연기를 보면 법을 보고 법을 보면 연기를 본다는 게 있는 연기 말입니다. 난해 난견 적정 미묘하여 말이야. 참 알기도 어렵고 보기도 어렵고 아주 적정 미묘하거든. 미묘하여 심사경을 초월하면 심사랑은 건 사랑분별입니다. 심사랑은 사랑분별이에요. 사랑분별. 사랑분별경을 초월해 사랑분별로서는 이 연기를 모른다 입니다. 절대로 사랑분별로서는 모른다고 말이야. 심의하여 아주 참 미묘해서 말이야. 지자만이 능히 지하는 바이니라. 참말로 지혜 있는 사람, 즉 부처님 같이 정등각을 갖다가 성취하고 일체 종지를 구비한 사람. 이 지란 것은 보통 지혜 있는 사람 아니에요. 정등각을 성취해가지고 일체지를 갖다가 말이지 구비한 사람만이 이 연기를 알 수 있지 말이지. 보통 사람 분별로서는 이 연기를 모른다. 왜 그러냐면은 이 연기법은 깨친 기지 말이지 어느 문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중생은, 예? 아라야를 낙 말이지. 아라야 즐거한다고 말이지. 아라야, 이제 아라야 이런데 이제 이 아라야입니다. 아라야, 제팔 아라야 말이지. 아라야 말이지. 아라야를 좋아하고 또 아라야를 갖다가 직거하고 아라야를 갖다가 또 지-, 저, 좋아한다 이 말입니다. 이 밑에 내가 같은 선입니다. 아라야의 결국 만들면은 아라야 제팔 아라야식 말이지. 집착. 근본 집착입니다. 아라야라는 것은 근본 집착이에요. 제팔 아라야식 근본 집착인데 제팔 아라야인 말이지. 요새 이제 예, 와서 이제 중국 와서 그 제팔 시락 했지 말이에요. 인도에서는 제팔 소리는 안 했었어요. 어, 제팔 이제 식을 갖다가 나누지 않게 계단적으로 나누지 않게 예, 팔인이 뭐 칠인이 쌍긴데 이 아라야라는 건 근본 무명, 근본 집착입니다. 근본 집착. 부처님이 깨친 내용이 무엇이냐? 중도더라. 무엇을 중도라 했더냐? 팔정도라. 그, 그 근본 내용이 무엇이냐? 연기다. 그 어떤 것을 연기라 했더냐? 진여법계를 연기라 했더라. 그게 다 부처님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진여법계를 연기라 했는데 그 연기를 갖다 설하실 때 생기법하고 환멸법을 두 가지를 설했더라 그 말이에요. 그게 두 가지를 설했는데 그 생기법은 사지에 있는 집제고, 집제고 환멸법은 사지에 있는 멸제다. 그리 말씀하셨거든요. 그리 말씀했는데 오늘은 그 집제 멸제 근본되는 관계되는 말이야. 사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는데, 그래 이제 그 중도가 즉 연기고 연기가 즉 사제인데, 이 사제 이것이야말로 어 우리 불교에서 가장 근본적인 원리로 취급되는 겁니다. 이 사제에 대해서 해석이 말이죠. 이 중간에 내려와서 좀 많이 잘못 해석이 되었습니다. 해석이 좀 잘못됐었어요. 잘못됐는데 그건 어떤 해석이 있었냐 하면은 말이야. 부처님 근본 사상은 그 사제 해석이 말이야. 일승원교 해석인데 중간에 그 소승 말이지. 부파불교 이후로 사제를 갖다가 어떻게 했냐면은 말이야. 중도적인 해석을 떠나서 중도 해석을 떠나서 생멸변견으로 해석을 많이 했습니다. 생멸변견으로 해석을 많이 했어요. 그게 부처님이 근본적으로 사제를 설한 것은 중도를 가지고 설하시는데 말이지. 중도를 가지고 설하시는데 예, 생멸변견으로 사제를 갖다가 설명하게 되면은 부처님 뜻과는 말이야 근본적으로 배치가 되게 됩니다. 그래 이제 그 중간에 와서 그 중도 사상을 갖다가 좀 이탈해서 여러 가지 사제 해석이 생기게 됐는데 이것을 네 가지로 종합대가 있어요. 네 가지로 네 가지로 종합대가 있는데 첫째는 무엇이냐면은 말이야 생멸사제입니다. 생멸사제인데 이것은 대개 어디서 주장하는 게냐 하면은 소승유부에서 주장하는 겁니다. 소승유부 말이지.
이게 소승불교가 부파불교 이후에 소승불교가 이제 조직된 데 있어서 말이야. 그 이후 그때에서는 어떻게 사제를 설명했냐면은 말이야. 모든 존재라는 것은 유라고 이렇게 보고 말이야. 유라고 보고 유라는 것을 보면 언제든지 생멸무상하거든. 장생멸을 하고 있다가 말이야. 그 생멸한 말이지. 그 피상적인 관찰을 하여서 말이지. 제법 실상은 보지 못하고 피상적인 관찰을 하여서 사제를 갖다가 설명했습니다. 사제를 설명해서 어, 고집멸도를 갖다가 말이야. 순전히 생멸적으로만 해석을 해봤어요. 이것을 갖다가 생멸사제라 이렇게 합니다. 생멸사제라 하고.